맹구에 박스 안 들어갈 거야? <laughs>
망했어.
망했어.
치워.
뭘 치워. 루피 사냥 가야지, 루피 사냥. 루피야. 어이, 깜짝이야. 우리 루피 놀랐어요. 이불 속에서 자고 있었는데 아빠 깨웠어. 어디 갈라고? <laughs> 아, 맹구 저거 세수시켜줘야 되는데.
빨리 끊어.
내 엄마 왜 그러냐? 맹구야 가서 엄마 물어. 엄마 물어버려. 맹구야 가서 엄마 물어.
<laughs> 표정. 이거 녹음하고 있는 거야?
당연히 누구도 되지. <laughs> 맹구야 엄마 물어. 가서 물어버려. 발가락 팍 깨물어버려.
왜? 왜 이렇게 빙고같이 찍고 코에다가 초점을 맞춰봐.
<laughs> 우리 맹구 매력이야. 아이야. 맹구 그만 찍을까? 싫어 이제? 알았어. 오, 가려.